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본 분석에 앞서 종합주가지수 잠깐 보고 넘어갑니다. 일목균형표입니다. 후행스팬은 일봉대에 걸렸습니다. 기준선 전환선은 3거래일 이쯤 되죠. 정배열, 말을 바꾸면 골든 크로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일봉들은 구름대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즉 매도보다는 매수 포지션이 적당해 보입니다. LX하우시스 보고 넘어갑니다. 후행스팬 그리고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입니다. 말을 바꾸면 골든 크로스죠. 매수 신호고요. 구름대는 양운과 양운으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폭으로 보아 상승세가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매물대가 줄었기 때문이죠. EQ 볼륨 차트입니다. EQ 일봉은 가로로 누운 직사각형 양봉입니다. 이는 상하의 등락보다 보합장이 이어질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삼선전환도와 맥디입니다. 삼선전환도는 양선을 쌓으면서 상승신호를 보여주고 있고요. 맥디 값도 매수 시그널에 의해 진행이 쭉 되고 있습니다. 상승 신호로 봅니다. 역시계 곡선입니다. 역시선은 8단계 중 상승 각도로 보아 현재는 매수 단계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파라시스템입니다. 파라볼릭사는 양선을 쌓으면서 상승 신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ADX는 상승이고 심리도도 역시 상승입니다. 이걸로 보아서 상승 시그널이 유력합니다. DEMA와 MFI입니다. DEMA는 우상향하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MFI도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장으로 봅니다. 하이켄아시, PNF, 렌코 모두 서로 상승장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입니다. 다음은 주요 보조지표 8가지입니다. 보조지표들이 모두 상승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OBV 값은 특별한 시그널 없이 그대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긍정적입니다. 투자 의견은 최고 목표가가 7월 18일 여기죠. 유안타증권에서 64,000원 제시해주고 있고요. 최저 목표가는 2월 3일 45,000원 NH투자증권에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가치 비율표의 EVA 값이 없습니다. 그 전에는 계속 마이너스 음값이었죠. 재무 불량으로 보고요. 재무 비율표에서 매출액 증가 요거 하나 마이너스이긴 하지만 ROE도 불안합니다. 국고채 3년물 금리가 3.5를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봐서는 ROE도 부적절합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증가를 보시면 플러스가 한참 돼 있죠. 이건 긍정적입니다. 주성엔지니어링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를 먼저 봅니다. 후행스팬은 이미 매수 포인트를 몇 번 지났습니다. 기준선 전환선도 정배열로 매수 시그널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름대는 여기가 음봉이고 음운이고 여기가 양운입니다. 음운 양운이 나란히 나오면 이거는 상승세를 볼 수 있습니다. EQ 볼륨 차트입니다. EQ 일봉은 세로로 길게 나타난 직사각형입니다. 요거죠. 이는 내일 추가 상승이 가능한 패턴입니다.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삼선전환도와 맥디입니다. 삼선전환도는 양선을 쌓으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MACD, 맥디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상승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역시계 곡선입니다. 역시선은 매수 매도 단계 8개 중에 매수 단계 두 번째인 매수 시그널로 매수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파라시스템입니다. Parabolic SAR는 양선이 쌓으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ADX 상승장, 거기에 심리도도 상승입니다. 이거는 분명한 매수 상승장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DMA와 MFI입니다. DMA는 우상향하고 있죠. 상승이고요. MFI도 상승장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장으로 봅니다. 하이켄아시 상승, PNF 상승, 렌코 상승, 서로 상승장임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주요 보조지표 8가지입니다. 8가지 모두 상승 신호를 보여주고 있고요. 적어도 스윙 거래는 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자 의견 중 최고 목표가는 5월 23일 유진투자의 22,000원이고 최저 목표가는 여기 미래에셋투자 그리고 한국투자 21,000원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이것들을 모두 넘어서고 있죠.
주어진 항목들만 보면 PBR, 즉 주가 순자산 비율, 이건 기준 1이거든요. 청산가치 기준 1을 넘어섰고, 성장성, 영업이익 증가율과 함께 3개의 이 지표들이 모두 음값입니다. 불량이죠. 하지만 나머지 항목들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냥 재무는 평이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LX하우시스, 주성엔지니어링 두 종목을 분석했습니다. 성공하다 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